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 블로그 내 사랑 류마티스에 글을 남겨주신 어느 강직성 척추염 환자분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어, 처음엔 발등이 붓고 아파졌습니다. 강직성 척추염 초기 증상으로요, 발 쪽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등이 갑자기 두 배, 세 배 공처럼 부어오르는 경우 있고요. 아킬레스건 쪽이 빨갛게 부으면서 아파지는 경우 있죠. 그러니까 발이나 발 뒤꿈치, 아킬레스건 이 부위로 강직성 척추염 초기 증상이 시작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분 역시 발쪽, 발등으로 아프면서 강직성 척추염이 시작됐네요. 무릎에 물이 차서 수술을 하였고 수술에 대한 염증치가 높았다. 이렇게 무릎에 물이 차서 무릎이 땡땡 붓고 결국 무릎에 어떤 활막 제거술이나 연골 부분 절제술을 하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활막 제거술이나 부분 연골 절제술 했을 가능성이 많은데 수술 후에도 염증 수치가 높죠. 그러니까 이분은 강직성 척추염의 활성도가 굉장히 강하다고 볼 수가 있는 분입니다. 퇴원해서, 퇴원해서 양약을 복용하기 시작했고 걷는 동작에 이상이 생겼고 뒷목이 뻣뻣해서 머리, 머리를 돌리지 못한다. 이게 항강증이라는 거죠. 경추가 강직된 거예요. 이분이 실제로 엑스레이상으로 경추가 아직 강직성 변화가 왔을 것으로 보이진 않는데 염증이 심한 강직성 척추염은 목까지 강한 강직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목을 좌우로 돌리기가 힘듭니다. 이분은 지금 강직성 척추염에서 굉장히 강한 활성도를 나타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가슴 앞쪽, 이분 흉골이나 흉골이나 이 흉쇄골 관절, 흉쇄관절 쪽으로 아픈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분들 역시 염증이 굉장히 강하다. 강직성 척추염의 활성도가 굉장히 높은 거다. 이 흉골이나 쇄골 쪽으로 아픈 분들을 말씀드린 겁니다. 이 앞쪽 뼈에 흉골 쇄골 쪽에 어, 염증이 있고, 염증이 있으면 특징은 반대쪽 흉골에 비해서 쇄골에 비해서 이렇게 확 튀어나와요. 더 돌출이 돼요. 더 위로 솟아 나온다는 겁니다. 이렇게 나오신 분들은 강직성 척추염의 염증이 굉장히 강하다 볼 수가 있습니다. 발 뒤꿈치까지 아프고 통증이 심하고 검지손가락이 평소보다 세 배 정도 부었다. 검지손가락이 세 배가 부었다. 강직성 척추염이 있을 때 척추 부위가 아닌 손가락도 이렇게 많이 붓고 아플 수가 있습니다. 손가락이 아프다고 해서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의심된 경우가 있는데 의외로 손가락만 붓는 강직성 척추염도 많다는 거예요. 그런 분들 에이치엘에이 비이십칠 강직성 척추염 유전자 검사해보면 양성으로 나옵니다. 염증치가 올라가 있으면서. 그래서 손가락만 부어도 강직성 척추염으로 진단될 수도 있습니다. 어, 이분이 아침에 강직이 풀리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에이치엘에이 비이십칠 양성 반응 나왔고 류마티스 인자와 항씨씨피항체는 음성이다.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 쪽은 아닌데 강직성 척추염으로 진단받았고 세레브렉스, 할록신, 소론도 복용 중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강직성 척추염의 활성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염증이 나올 때도 강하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세레브렉스, 할록신, 소론도 등을 복용하면서 이제 강한 면역 억제제 쪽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많고요. 향후에, 어, 티엔에프 알파 차단제인, 어, 생물학적 주사제제로 넘어갈 가능성도 많습니다. 만약에요, 생물학적 주사제제로까지 넘어가는데도 이런 염증이 잘 가라앉지 않는다면은 그때는 한방치료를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방치료는 강직성 척추염의 유전자 활성도를 낮춰주는 보다 근본적인 쪽으로 작용을 하는 치료이기 때문에 식이요법과 강직성 척추염 활성도 조절 한약 두 가지 병행했을 때 좋아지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메토트렉세이트 또는, 어, 생물학적 주사제제를 맞으면서도 가랑, 강직성 척추염의 염증이 가라앉지 않아서 한방치료를 받으러 오신 분들 중에서 한방치료 강직성 척추염의 한약과 식이요법을 병행해서 그 염증이 가라앉고 양약을 끊을 수 있었던 사례들도, 어, 제가 굉장히 많이, 어, 보고를 하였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은 강한 면역억제제 쪽으로 넘어가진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양약을 복용하시면서 경과를 보고 만약에 그래도 힘들다면은 다시 한번 글에, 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강직성 척추염의 활성도가 높은 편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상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